귀촌백수입니다. 이혜미님께서 지금 약을 써니 약하고 만두목줄 그리고 어무이 얼라 캔, 자 로얄캐닌 어무이 얼라 캔, 쇠고기 닭고기 캔, 써니 악어, 지금 써니도 난리 났습니다. 장난감, 그리고 파인애플 잼 비스켓 열 봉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지금 써니 방석, 써니 방석과 요도 보내줬습니다. 요. Oh my God. 이거는 알겠는데 이거는 뭐예요? 설마 여기다 집어넣으라고?
에? Oh my God.
Oh my God. 꽉 찼어, 꽉. 매트가 아니고 요. 자, 어무이 얼라 영양캔, 영양캔을 일종의 이것도 어진캔 그런 건가 보구나. 영양캔. 저번에 보니까 길냥이들이 이걸 안 먹던데, 길냥이들이 잘 안 먹던데 그래도 한번 놔보도록 하죠. 어우, 취향 저격이네. Thank you, 혜민님 감사합니다. 먹다 보니 한 번 먹었네.
야, 똑바로 물어. 물어봐. 물어. 응? 야, 물 줄을 몰라, 이 자식이. 뜯어먹지 마. 알았어. 으르렁거리기만 해봐, 또. 씨. 어디 갔노? 야, 어디 갔어? 저 있구나. 또 싸워가지고 안 되겠어. 너는 거기 있어. 문제견이야, 문제견.